안녕하세요. 생산자동화 산업기사 피엘씨 제어 미쯔비시 피엘씨편 삼 강 자동화 산업기사에서 사용되는 장비 및 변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생산자동화 산업기사에서 사용되는 장비의 형태와 종류, 그리고 여러 변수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기사 장비는 기능사에서 몇 가지가 추가된 사양이기 때문에 기존 기능사를 공부하신 분들은 쉽게 접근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학습 목표입니다. 첫 번째, 산업기사에 사용하는 장비 이해하기. 두 번째, 산업기사에 사용하는 센서 확인하기. 세 번째, 실린더의 종류 이해하기. 생산자동화 산업기사에는 기능사에서 사용하는 몇 가지 장비를 제외하고는 내용이 비슷합니다. 하지만 그중 센서가 몇 가지가 추가가 되기에 추가되는 센서와 실린더를 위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내용입니다. 첫 번째, 산업기사 장비. 두 번째, 센서의 종류. 세 번째, 피엘씨 세팅하기. 네 번째, 변수 할당하기. 다음 그림은 생산자동화 산업기사에서 사용되는 장비의 종합 사진입니다. 전체적인 틀은 기능사와 비슷하지만 일, 이, 삼 층 물품 저장을 위한 서브 모터가 추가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산업기사 밸브 구성도를 보면 단동 제어를 위한 밸브 세 개, 복동 제어를 위한 밸브 다섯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동 밸브는 가동, 가공 실린더, 흡착컵, 스토퍼 실린더를 제어하기 위하여 연결되어 있으며, 복동 밸브는 각각 공급, 이송, 배출, 흡착, 저장 실린더 총 다섯 개를 제어하고 있습니다. 그 외적으로 저장 창고에 물품을 적재하기 위한 서브 모터와 볼 스크류가 구성되어 있으며, 볼 스크류에는 흡착 실린더와 흡착 패드가 고정되어 위아래로 움직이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디씨 모터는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각 가공 실린더에 연결되어 물건을 가공하는 가공 모터가 한 개가 있고, 물품을 컨베이어 벨트에 따라 이동시키는 컨베이어 벨트 모터 한 개가 있습니다. 그 외 센서류는 금속, 비금속, 광화이버 등 다양한 센서류가 있지만 이는 조금 뒤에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동 솔레노이드 밸브로 제어하는 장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동 솔레노이드 밸브는 실린더를 제어하는 출력선이 하나이기 때문에 단동을 의미합니다. 단동 밸브는 가공 실린더, 스토퍼 실린더, 흡착컵을 제어하고 있으며 각각 일 번 가공 실린더는 물품을 가공하는 역할을, 이 번 스토퍼 실린더는 컨베이어 물품이 저장 상자로 막아주는 역할을, 삼 번 흡착컵은 물품을 흡착하여 들어올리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흡착컵은 단동 솔레노이드 밸브와는 독자적으로 사용할 수 없으며 진공 발생기를 연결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흡착컵에는 흡착의 유무를 알 수 있는 압력 센서가 함께 부착되어 있어서 압력 센서의 on, off 유무에 따라 흡착 유무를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복동 솔레노이드 밸브에 연결되어 사용하는 실린더의 종류입니다. 각각 실린더에 대하여 설명하자면 첫 번째 공급 실린더는 매거진에 쌓여있는 물품을 가공하기 위해서 가공 테이블로 공급합니다. 두 번째 이송 실린더는 가공이 완료된 물품을 컨베이어 벨트로 이송하기 위한 실린더입니다. 세 번째 배출 실린더는 불량품을 컨베이어 벨트 중간에서 배출시키기 위한 실린더입니다. 네 번째 흡착 실린더는 물품을 집어서 저장 창고에 저장하기 위한 실린더입니다. 다섯 번째 저장 실린더는 저장 창고의 저장 위치를 옮기기 위한 실린더입니다. 이렇게 총 다섯 개가 복동 밸브에 연결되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단동 밸브 세 개, 복동 밸브 다섯 개이므로 총 출력선은 열세 개가 됩니다. 이후에 솔 일에서 솔 십삼까지 설정하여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각각의 실린더의 동작 형태를 알아보기 위하여 각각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급 실린더 동작입니다. 두 번째, 가공 실린더 동작입니다. 세 번째, 이송 실린더 동작입니다. 네 번째, 배출 실린더 동작입니다. 다섯 번째, 스토퍼 실린더 동작입니다. 여섯 번째, 흡착 실린더 동작입니다. 일곱 번째, 흡착컵 동작입니다. 다음은 산업기사에서 사용되는 모터의 종류입니다. 드릴 모터와 컨베이어 모터는 기존 기능사에 사용하는 것과 동일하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보 모터입니다. 서보 모터는 흡착 실린더를 활용하여 일 층, 이 층, 삼 층으로 위치를 옮기는 리프트 역할을 합니다. 이때 각각의 층을 기억하여 물품을 옮기기 때문에 위치 결정 카드라고 하는 특수 모듈이 좀 필요합니다. 서보모터에는 볼 스크류가 연결되어 있는데 이 볼 스크류의 값에 따라 피엘씨 서보모터의 세팅이 미세하게 달라집니다. 그럼 볼 스크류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서보모터에 연결되어 있는 볼 스크류의 한 종류입니다. 볼 스크류는 나사를 길게 연장한 막대처럼 생겼으며 제작 방식에 따라 값이 달라지기 때문에 사용하는 산업기사 장비의 볼 스크류를 이해하시는 편이 유리합니다. 우선 볼 스크류의 피치 값입니다. 피치는 나사산과 나사산과의 간격을 의미합니다. 피치 값이 크면 나사 홈이 듬성듬성 구성되어 있으나 피치 값이 작으면 나사 홈이 촘촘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볼 스크류의 리드 값입니다. 리드는 볼 스크류가 일 회전 시 조그가 이동하는 직선거리 값입니다. 가령 현재 사용하고 있는 산업기사 장비의 볼 스크류의 값이 만 마이크로미터입니다. 즉 일 회전 시 조그가 일 센티미터가 이동하게 됩니다. 볼 스크류의 리드 값을 기여하고 있어야 하지만 추후 서브모터를 세팅하고 제어하는 데 편리합니다. 다음은 생산자동화에서 사용되는 센서의 종류들입니다. 마찬가지로 기능사에서 사용되는 매거진 센서, 금속, 비금속 센서는 필수적으로 사용되며 여기에 흡착 유무를 파악하기 위한 흡착 센서와 스토퍼에 물건이 도달했는지 확인하기 위한 스토퍼 센서, 그리고 가장 서브모터에 자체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근접 센서가 추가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럼 각 센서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화이버 센서입니다. 광화이버 센서는 빛으로 물품을 감지합니다. 빛의 증폭기 역할을 하는 앰프와 광화이버가 연결되어 물품의 유무를 파악합니다. 단순 물품의 감지 여부를 파악하기 때문에 매거진에 물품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산업기사에서는 스토퍼 실린더에 스토퍼 센서가 하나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때 사용하는 센서 역시 광화이버를 활용합니다. 다음은 정전 용량형 센서와 유도형 센서입니다. 이 두 가지는 물품의 금속, 비금속을 파악하는 데 많이 사용합니다. 정전 용량형 센서는 흔히 근접 센서로 물품이 가까이 오게 되면 금속, 비금속을 구분하지 않고 감지되는 센서입니다. 기능사에서는 물품 감지 센서로도 사용합니다. 유도형 센서는 금속의 와전류를 감지하여 금속, 비금속의 물품을 구분합니다. 금속인 경우 와전류가 발생하여 센서에 감지가 되기 때문에 금속인 경우 on, 비금속인 경우 off가 됩니다. 센서 특성상 금속이 가까이 와야 감지가 되므로 유도형 근접 센서라고도 불립니다. 두 가지 센서를 활용하면 금속, 비금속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흡착 센서와 리드 센서입니다. 리드 센서는 실린더마다 부착되어 있어 실린더의 전진, 후진의 유무를 파악하는 데 사용합니다. 흡착 센서는 흡착 패드에 연결되어서 사용하며 흡착 패드의 압력을 측정하는 센서입니다. 특정 값을 세팅한 후에 압력이 그보다 높으면 on 신호가 출력이 됩니다.
흡착 패드에 물품을 놓으면 압력이 상승하여 물건을 흡착하고 동시에 센서가 ON이 되어 흡착 여부를 손쉽게 파악하는 데 사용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확인한 센서의 동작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전에 피엘씨 기본 세팅하는 방법에 대하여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사용하는 피엘씨는 미쯔비시의 큐 공삼 유디브이를 사용하고 있으며 입출력 카드는 각각 삼십이 접점을 사용 중입니다. 또한 특수 모듈로 이 번 슬롯에 큐디 칠십칠 엠에스이인 위치 결정 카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먼저 지엑스웍스 이 프로그램을 실행하신 후에 프로젝트 탭에서 New를 누르시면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 후 타입에서 큐 공삼 유디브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 피엘씨와 연결하기 위해서 Connection Destination을 선택하고 전체 connection을 선택하신 후에 이더넷 보드를 선택하신 후 각각 피엘씨 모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밑에 있는 타임아웃은 신호가 끊어졌을 경우 몇 초까지 신호를 대기할 것인지 설정하는 시간입니다. 짧게 설정해주기 위하여 삼 초를 작성해 주시고 Connection Test를 누르시면 정상적으로 연결이 완료가 됩니다. 또한 특수 모듈을 추가해주기 위하여 Intelligent Function 모듈에서 클릭 New를 선택하신 후 Simple Motion 모듈로 들어가 큐디 칠십칠 엠에스이를 선택, slot number는 이로 설정한 후 엑스와이 address는 사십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Slot number와 엑스와이 address는 잠시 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기본 세팅이 완료가 됩니다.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전 이미 연결되어 있는 외부 장비를 할당을 한 후에 프로그램을 작성하시면 보기도 좋고 손쉽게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피엘씨 변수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피엘씨 장비를 보시면 좌측부터 파워, 씨피유, 입, 출력 카드와 위치 결정 카드가 있습니다. 씨피유가 연결된 슬롯, 다음 슬롯부터 영 번, 일 번, 이 번처럼 번호가 붙여집니다. 즉 입력 카드가 영 번 슬롯, 출력 카드가 일 번 슬롯, 위치 결정 카드가 이 번 슬롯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한 산업기사는 입출력 카드를 삼십이 접점을 사용합니다. 즉 엑스와이 address, 주소는 십육 진수를 사용하며 영에서 F로 표현을 합니다.
입력 카드가 영 번 슬롯에 연결되어 있으므로 영영에서 영에프까지 십육 접점과 십에서 일에프까지 십육 접점, 총 삼십이 접점을 사용합니다. 다음 출력 카드는 입력 번호에 이어서 이영에서 이에프, 삼영에서 삼에프까지 주소를 할당합니다. 이때 입력은 엑스 영영에서 엑스 일에프로, 출력은 와이 이영에서 와이 삼에프로 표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치 결정 카드의 시작 주소는 사십으로 시작하며 위치 결정 카드는 입출력이 모두 존재하기 때문에 엑스 사십, 와이 사십부터 시작합니다. 이는 추후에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연결되어 있는 장비의 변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표는 현재 생산자동화산업기사 장비와 피엘씨가 결선되어 있는 순서를 나타낸 아이오 할당표입니다. 실제 생산자동화산업기사는 열여섯 개 이상의 장치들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삼십이 접점의 입출력 카드를 피엘씨에서 사용해야 합니다. 그럼 아이오 할당표를 피엘씨에 미리 작성하여 프로그램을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세팅한 지엑스웍스 투 프로그램의 글로벌 라벨을 더블 클릭하시면 글로벌 변수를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측 device에 각각 사용할 PLC 입출력 변수를 작성합니다. 입력은 엑스 영영부터 엑스 십삼까지 사용하므로 모두 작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출력은 와이 이영부터 와이 삼이까지 사용하므로 device 번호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 label name에 PLC 작성 시 사용할 변수의 이름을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각각 실린더의 read 센서는 씨에스로 작성하도록 하고 밸브는 에스오엘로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 센서는 매거진, 물품 감지, 금속에 따라 MEGA, PRODUCT, METAL 등과 같이 알아볼 수 있는 변수로 이름을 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가공 모터, 컨베이어, 램프 색상을 출력 라벨에 작성하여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항상 작성을 완료한 후에 전체 컴파일 Alt Shift 에프 사를 눌러주어 오류가 없는지 검사를 진행하도록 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산업기사에 필요한 장비를 설명할 수 있다. 두 번째, 산업기사의 입출력 장치를 이해할 수 있다. 세 번째, 산업기사의 변수를 할당하고 작성할 수 있다. 지금까지 생산자동화 산업기사에 사용되는 실린더와 센서 등 입출력 장치의 종류와 아이오 할당표를 작성한 후 변수를 프로그램에 세팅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피엘씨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전 동작하는 하드웨어를 먼저 이해하고 접근해야지만 전반적인 하드웨어 구성과 동작의 원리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피엘씨의 세세한 입출력 모듈의 결선 방법과 아날로그 카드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